나오신 분 계세요? 그러면은 다시 리뷰할 테니까 오늘 들어주세요. 제가 골반을 컨트롤하는 이유는 상대방이 저를 봤을 때 제가 다시 상대방을 위로 보게 만들려고 이 골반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 발이 못 오게 계속 팔꿈치로 막으려고, 그리고 골반을 누르면 다리가 못 따라와요. 이걸 막아주려고 한쪽 골반을 컨트롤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제 목적은 이 사람을 패스해서 이 옆으로 가는 건데 지금 다리가 방해해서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 다리를 치워주고 갈 거예요. 근데 다리 힘이 손 힘보다 훨씬 세니까 제가 손으로만 사람 다리를 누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체중을 같이 써줄 거예요. 그래서 한쪽 손 골반, 한쪽 손 무릎 안쪽. 깃을 잡아주셔도 좋고 그냥 대주셔도 좋은데 도복 있으니까 도복을 활용하는 것도 더 좋으세요. 여기서 제가 이제 옆으로 움직일 건데 발 뒤꿈치가 매트에 닿아 있으면은 엄청 느려요. 그래서 체중을 살짝 이 사람한테 실어서 제 발 뒤꿈치 보시면 실을 때 살짝 떨어지죠? 이렇게 앞굽으로만 움직일 거예요. 여기서 하나, 몸이 가서 다리를 눌러주는 거예요. 여기서 스텝 하나, 하나, 다시 하나, 그 다음에 그대로 미끄러져서 상대 무릎 위에 자기 손을 얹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대로 치워주면서 둘. 이거 한번 그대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근데 지금 완성 자세가 지금 보면 엉덩이죠? 근데 내가 점수를 먹으려면 위로 올라와서 상대방 어깨를 플랫시켜야 돼요, 매트에. 근데 지금 제가 엉덩이에서 멈췄잖아요. 이제 여기서 살을 더 붙여서 점수를 받을 수 있게 움직일 거거든요. 그러면은 잘하는 사람들은 리커버리 하려고 저를 다시 볼 거예요. 새우빼기를 할 거거든요. 그럼 저는 그대로 이쪽 허벅지를 감싸고 귀를 상대방 배 쪽에 붙여줄 거예요. 그 다음에 가까운 다리부터 매트, 손, 손이랑 머리랑 같이 지지하고 가까운 다리부터 풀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할 건데, 그럼 우리가 해야 할 드릴은 이쪽 손 상대방 허벅지를 감싸서 잡아주는 거예요. 바지를, 아니, 바지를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 보면은 허벅지가 두꺼워서 제가 짧잖아요. 바지를 잡기 엄청 어려워요. 이런 경우도 많아서 그냥 허벅지 감싸만 주세요. 손만 닿으면 돼요. 그리고 내 귀가 상대방 골반에 딱 붙는 거예요. 그리고 한쪽 손 매트, 그리고 머리도 매트. 절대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항상 귀가 골반에. 그리고 지금 머리랑 손이랑 내 어깨랑 지지대로 가까운 다리부터, 그 다음에 다시 이 손 감싸고 귀 골반에 붙이고 우리 이 드릴 할 건데 열 번씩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뛰어서 넘어서 여기까지 갔잖아요. 근데 아직 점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점수를 만들고 싶어서 마지막 백까지 잡을 수 있게 계속 팔을 만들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릴 해야 될 게 지금 제가 여기서 끝났잖아요. 그럼 그대로 올라와서 C벨트를 먼저 잡을 거예요. 지금 C벨트를 잡는데 제가 아까 여섯 시 타임 수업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깍지를 끼시는 분이 계세요. 이러면 손가락 부러지니까 자기 손목을 잡거나 아니면 레슬링 그립처럼 새끼손가락에 엄지를 말아주는 그립으로 잡아주세요. 깍지만 아니면 돼요. 어떻게 편하게 잡으셔도 상관없는데 깍지만 끼시면 안 돼요. 잡고 지금 보면은 이 사람 벨트 라인을 잘 봐주세요. 제가 아래쪽에 있잖아요. 다리가 벨트 밑에 있죠? 항상 벨트 라인을 기준으로 저는 이 위에서만 움직일 거예요. 지금 벨트 위로 올라가려면은 그냥 간단하게 쉽게 올라가면 되겠죠? 지금 아래에 있었는데 벨트 위로 올라가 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머리랑 가까운 발 와이퍼처럼 안쪽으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쪽 다리도 벨트 위로 붙여주시는 거예요. 세워서 그 다음에 쉽게 그냥 엉덩방아처럼 앉고 먼저 이 다리부터 훅을 넣고 돌리면서 이쪽 훅 정리해주시면 돼요. 뭐 근데 이 사람이 내 다리를 막는다 그러면 팔도 같이 먹어주시면 돼요. 다시요. 드릴은 여기서 시작할게요. 여기서 C벨트를 잡는데 깍지만 안 되고 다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잡고 벨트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 가슴을 계속 붙여주셔야 돼요. 가슴이 떨어지고 하면 상대방이 돌거나 다시 제가 여기서 가슴이 떨어지면은 이렇게 앉아도 팔로만 당겨야 돼서 이 사람을 들 수가 없어요. 근데 가슴이 붙어서 당기면 이 사람이 이만큼 들리죠? 그러니까 항상 C벨트를 잡으면 가슴을 붙여주세요. 떨어지면 제 팔 힘으로만 드는 거예요. 항상 몸을 같이 붙여주고 안고 훅 끼워주고 넘겨주고 정리해주고. 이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그러면 아까랑 똑같아요. 가슴으로 밀고 일어나서 아랫다리부터 붙이고 붙이고. 근데 보면은 제가 항상 벨트 라인 위에 있죠? 또 똑같이 안고 훅 먼저 넣고 넣고 그 다음에 또 치우고 엉덩이로 기어가면 가슴으로 붙여서 아랫다리, 윗다리 앉히고 훅 넣고 옆으로 돌리고 다시 옆으로 가면은 가슴으로 밀어서 넣고 넣고 앉히고 훅 넣고 넣고. 이거 이해가세요? 네. 이제 제가 본 수업 나갈 거는 그냥 놓. 보통 많이 물어보시는 게 암바를 잡았는데 안 뜯긴대요. 근데 시합 나가면 진짜 안 뜯기거든요. 잘하는 애들은 이 발을 넣어서 뜯을 공간도 안 줘요. 아마? 네. 완전 타이트해요. 근데 뭐 제가 이 팔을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팔을 넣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오늘 이 팔, 이 팔을 넣고 나서 완성시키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어? 내가 암바 잡았을 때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근데 상대가 너무 타이트해갖고 어, 막 이 팔로 옮겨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제 손을 맞잡아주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까먹, 아니, 까먹으면 안 돼요. 깍지 끼면 손가락 부러져요. 항상 레슬링 그립 아니면은 자기 손목을 잡거나. 저는 레슬링 그립 되게 좋아하거든요. 엄지손가락을 새끼손가락으로 감아주는 거예요. 네. 여기서 한 번에 되면 좋은데 상대방이 너무 꽉 잡고 있어서 한 번에 안 옮겨져요. 그래서 저도 여러 번에 걸쳐서 털어주는 거예요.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될 때까지. 그리고 제 팔꿈치가 상대 이두를 안았을 때 그러면 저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팔 바꾸기가. 그럼 여기서 뒤로 누우면은 상대방이 브릿지 쳐서 아, 못 뜯어요. 제 허리가 다시 눌렸잖아요. 그럼 팔 바꾼 의미가 없죠? 그래서 절대 뒤로 눕지 말고 팔을 바꿨으니까 이쪽 손 되게 자유롭잖아요. 먼 골반 도복 있으니까 도복 잡아주세요. 잡고 하나, 다시 여기서 하나, 그 다음에 앞으로 가서 지금 많이 하는 실수가 여섯 시 분은 계속 땅바닥을 짚으세요. 발로. 절대 짚지 말고 앉아주세요. 위에. 이래야 제 체중이 상대방 갈비뼈에 실려요. 앉고 그 다음에 바지 잡으면 불편하니까 이제 놓고 땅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원래 시합 같으면 여기서 상대 얼굴을 정강이로 쭉 누르라고 하는데 우린 체육관이고 파트너니까 다리를 그대로 앞으로 넘겨주세요. 발 절대 세우지 말고 제 발바닥 보시, 제 발 보시면은 그냥 펴져 있죠? 매트를 밟지 말고 계속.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다시 뒤로 누우면은 못 뜯어요. 그러니까 우리 애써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눕지 말고 계속 중심은 앞으로. 그 다음에 아까 잡았던 손 맞잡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잡아도 좋고 자기가 편한 그립을 잡고 데드리프트 하듯이 이 발은 뒤로 쭉 밀어주면서 이 손은 앞으로 쭉. 그럼 펴질 거예요. 세게 펴지니까 살살 펴, 아, 살살 펴주세요. 그럼 여기서 피니쉬. 다시요.
Armbar를 잡았는데 상대가 너무 타이트해서 안 뜯겨요. 뒤로 절대 눕지 말고 뭐 팔이 이렇게 있어도 팔을 손으로 잡고 계속 몇 번에 털어서 바꿔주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 헐렁하게 잡지 마세요. 항상 자기 팔꿈치가 상대방 이두를 감싸는 그립으로. 그리고 절대 뒤로 눕지 말고 골반 잡아주고 발 바꾸고 하나, 그 다음에 앞으로 가면서 절대 매트 밟지 말고 그대로. 그 다음에 손 짚어주고, 시합이면 얼굴 그냥 밟겠지만 우리는 체육관이니까 앞으로 와주세요. 그 다음에 한 손으로 뜯어도 되고 양손으로 뜯어도 되는데 절대 뒤로만 눕지 말고 앞으로 쭉 펴주시는 거예요. 그럼 안 봐죠? 질문 있으신 분? 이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근데 이론은 되게 쉬운데 지금 딱 봐도 저랑 체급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당기면 팔꿈치를 다시 매트에 붙일 거예요. 매트. 그러면은 저는 아 이거 못 당겨와요. 그럼 삼두 있는 손 그대로 놓고 목깃으로 옮겨주세요. 근데 아까 전에 우리 armbar 하던 그립이랑 똑같잖아요. 여기서 이 골반을 밟고 브릿지, 그 다음에 여기서 새우빼기, 내 엉덩이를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삼각 정리할 때도 브릿지에서 손 이렇게 빼주죠? 그 원리랑 똑같아요. 잡고 브릿지에서 빼면서 손을 한 번 더 빼주는 거예요. 내 몸도 빠졌으니까 상대 손은 조금만 당겨도 정리가 되겠죠? 이제 여기서 무릎과 팔꿈치로 막고 올라오고 올라오고. 그럼 내가 상대방 어깨를 먹었어요.
트랙이다.
여기서 armbar를 해도 되고, 어, 안 걸려. 그러면은 그대로 다리만 넘어가면 우리 아까 했던 armbar. 근데 제가 여기를 잡는 이유는 이게 없으면 상대가 일로 그냥 쑥 다시 나오면 계속 계속 나오면 쑥 나오면 탈출이 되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 어깨까지 다 어렵게 잡았는데 상대방 놓아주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못 놓, 뭐, 아니, 일로 못 나오게 어깨를 잡아서 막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 손이 빠져도 뭐 삼각을 걸 수 있고 여기서 오모플라타도 뭐 갈 수 있고 엄청 베리에이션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이 close armbar를 많이 연습하시면은 submission 할 수 있는 게 점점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아까 했던 그립, 골반, 등, 그리고 한쪽 삼두, 한쪽 손바닥, 아니 여기 손목 당겼는데 상대방이 팔꿈치를 땅바닥에 찍어버려요. 그러면은 삼두 그대로 그립 놓고 목깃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 발로 브릿지에서 옆으로 당겨주면서 나는 새우빼기. 그러면은 그대로 어깨 먹고 armbar를 하거나 안 걸려. 그러면은 그대로 어깨 목 치워서 armbar.
혹시 이해 안 가는 분? 네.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더요. <laughs> armbar를 하려고 그러는데 상대방이 힘이 좋아서 네. 그러면 삼두 그립 고집하지 말고 어차피 제가 못 당겨와요. 이 손 목긴, 그 다음에 브릿지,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에 어깨 먹는 거예요. 여기서 armbar를 해도 좋고 heel lock을 해도 좋고 다 안 걸린다. 그럼 그냥 submission으로 끝내버리세요. 우리 close armbar처럼. 네.
In a few weeks, I will get time to realize.